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제 손흥민 주장 완장 차고 내일 이제 본머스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제 여러 리뷰가 뭐 역시 그 뭐 무슨 전술 무슨 전술 좋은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체험론적으로 좀 <laughs> 나이가 있는 사람으로서 그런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우선 중앙 공격수에 손흥민이 가야 되는지 아니면 히샬리송이 계속 있어야 되는지, 저는 히샬리송이 있는 게 맞다. 예. 손흥민이 거기 가서 괜히 멱살, 거기 가면 중앙 공격수 막 여기 멱살잡이 하면서 거기서 한다. 막 밀어제끼고 뭐하고 헤딩하고 뭐 이러다 거기에 껴봐야 손흥민 여기 다쳐야 또 안 하고 쪼르고. 그래서 나는 그거보다는 욕심 좀 덜 부리고 오히려 윙어가 맞다. 이게 이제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네덜란드의 total soccer 요한 크루이프라고 있어요. 그분이 주장 완장 차고 주장이에요. 그 14번이에요. 그분이 배번이 진두지휘하면서 간다고. 가고 오고 뭐 이렇게 너 왜 뭐 이렇게 그걸 한다고. 그 역할을 하면 돼. 그분이 그 요한 크루이프 지금은 나이 많으신 그분이라 그래요. 그분이 그 당시에 그 앞에 센터에 들어가고 그러지 않았다니까. 공을 몰고 들어갈 때는 있어도 패스만 이렇게 쭉쭉 줄기로 넣어주고 자기가 슛을 때 쏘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에 이제 우리 이제 그 리뷰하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무슨 전술 무슨 전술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저는 그 전술을 얘기해도 되는데 우리의 이 그 여러 가지 매체를 외국 분들이 많이 본다고요. 예. 언제부턴가 많이. 우선 저도 반대로 해외 축구 유튜브를 여행, 그 축구 그냥 유튜브를 보는데 그 반대로는 우리 걸 더 많이 본다고. 왜? 우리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고. 네티즌이 그런 걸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무슨 전술, 무슨 전술, 무슨 전술, 이거는 그럼 뭐 어디서 어느 팀에서 누굴 데리고 와야 되는지, 저는 데리고 와봤자라고 그래요. 선수 데리고 와봤자 똑같다. 예. 왜? 여기 프리미어 리그야. 다 잘해요. 메시가 그 샹제르망에서 요즘에 그 US 오픈 리그인가 거기 US 그 리그가 오늘도 뭐 두 골 메시 뭐 엄청난 맨날 그 환호하는 얼굴이더라고. 활짝. 왜 그러겠어요? 리그가 좀 떨어져 거기가. 거기서 활개 치는 거야. 근데 동등한 리그에서는 비슷비슷해요. 손흥민이 잘하는 거는, 우리 주장 손흥민이 잘하는 거는 같이 빨라. 근데 골대에 와서 딱 서서 딱 차는 게 유효 슈팅 거리로 들어가는 거야. 보통은 70, 80%는 보통 거기서 그렇게 안 들어간다고. 떼굴떼굴 굴러가든가 똥볼 차든가 헛발질하거나 딱 서서. 그리고 슈팅력이 좋잖아요. 우리 손흥민 선수가 많이 봤잖아요. 중거리 슛도 빵빵 때리고 그런 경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안다니까. 제가 뛰는 거는 틀리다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정도 뛸 수는 있지만은 손흥민 같이 뛸 수 있는 건 드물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뭘 얘기하냐면 제임스 메디슨이 이전에도 제가 뭐라 그랬냐면 저 사람을 좀 지켜봐야겠다 했는데 지금 아프다고 그러고 뭐 괜찮은데 부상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거 참고 내일 나올 수도 있는데 내가 이 얘기를 드릴게. 제임스 메디슨은 그 레스터라는 팀이 좀 빠른 기가 약하다고. 그러다 이런 약간 상위권으로 오니까 그 속도에 못 이기는 거야, 지금. 속도에. 예, 그리고 몸도 작더라고. 몸이 작어. 그러면 그 대체 선수를 누굴 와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 토트넘 안에 다 있어요. 지금 우리가 비수마, 오도기, 그 사르를 작년에 봤냐고. 근데 지금 나오잖아. 또 있다니까 찾아보면은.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감독 아예 프론트 코치가 있어요. 코칭이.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 가잖아요. 시장에 가서 어떻게 해요? 오늘 물건 뭐가 좋아요? 정육점 갔는데 오늘 살치살 좋아요. 살치살. 아, 좋다니까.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뭐 어디 고깃집 가도 오늘 저것도 오늘 부채살 구이 나왔는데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왜? 2, 3일 전부터 보는 거야. 타 지역에 잘하는 애 데리고 와봤자 걔가 숨기고 거기까지 다쳐서 꾸역꾸역 하는지 모른다니까. 그걸 메디컬 테스트를 어떻게 잘 할 수가 없어. 야구는 할 수 있어. 메디컬 테스트를. 왜? 찍어보니까 인대가 안, 뭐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띠띠기는 뭐 어떻게 표현할 거야. 걔가 어느 날 갑자기 아픈데. 한의원이 침을 놓아야 되는 그런 몸 아니야. 우리 축구선수 몸들이. 그걸 찍어도 안 나와. 인대가 뭐 어쩌고저쩌고 PT, CT 뭐 찍어봐요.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안 나오니까 한의원 가잖아. 침 맞잖아. 모른다. 근데 어느 날 걔가 아프다는 거야. 아니야. 그럼 어떡할 건데. 이쪽 리그가 그런 거예요. 엄청난 거야. 그러니까 손흥민이 잘하는 거는 손흥민의 장단지가 모르겠어요. 약간 내가 보기에는 예전에 이만기 우리 선생 장단지야. 그런 사람들이 뭐 꼭 그렇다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가다 쓰고 잘하지. 말 아니야, 말. 그러니까 따그닥 따그닥 딱 쓰고 휙 돌고 뭐 하는 거를 잘하는 거야. 안 다치잖아.
손흥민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항상 풀타임도 뛰고 작년에 얼마나 고생했어. 콘테 감독 지휘하래. 너 수비 좀 해. 그러면 수비하고 안 한다고 그 다이어가 와 뭐 이러고 그거 참으면서 그냥 가고 그냥 가도 그리고 맨날 말에 주어진 임무대로 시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그런데 얼굴은 어둡고 그러다가 지금도 저 고민이 뭐냐면 주장 완장을 찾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또 고민이야 지금. 그러니까 나는 이 전에 제가 활활 떨쳐버리고 활개를 치고 포효하고 골도 요번에 넣고 그리고 애들한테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라고 그게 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수치에 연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 축구 리뷰하는 분들이 다른 데서 본다니까. 왜? 나도 다른 거 보거든요. 외국 축구 아무도 유명하지 않은 걸 찾아서 본다니까. 조회수도 얼마 안 돼 그 사람 걸 보고 나도 좋아요를 누르고 나와요. 예. 그리고 여기서 또 떠드는 거야. <laughs> 자, 제가 얘기하는 건 저 사실 축구를 우리 제 나이에 되는 사람들 축구 안 좋아하는 사람 없어. 근데 나이 든 사람은 뭐냐면 옛날에 너무 좋아했는데 뭐 이런 거 있어서 내가 보면 못 하더라고. 근데 내가 안 보는 거야. 그런 거 많을 거야. <laughs> 축구 중계 꼭 내가 하면 못 하는 것 같아서 아예 안 보고 있다가 어떻게 됐어? 이런 거 좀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축구를 그렇게 좋아한다니까 우리가 지금. 그래서 지금 제 얘기는 제 채널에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꼭 축구에 빗대어서 젊은이요. 제 채널을 보세요. 제 채널을 보면 돈도 생깁니다. 이런 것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예. 수치에 연연하지 마라. 주식 수치에 연연하지 마라. 주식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막 그거 뭐 보잖아. 주식시장에 항목 찍어주세요 이러잖아. 만약에 여러분이 참치를 좋아한다고 쳐봐. 참치. 술 먹을 때 난 참치가 그 뭐 참치 회사가 여러 개 있어요. 그 자기가 좋아하는 참치 회사를 봐서 거기 찍는 거야, 종목을. 그리고 그 사람, 그 다음에 또 뭘 해? 축구같이 생각하라고. 요번에 CEO가 누구 왔대? 근데 걔가 많이 뭘 아는 것 같아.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 신년사 할 때 그 CEO 회장 젊은 애가 왔는데 말 못 잘하대. 나 그 종목 선택할 거야. 이게 맞는 거라고. 휘둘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주식으로 뭐 이렇게 성공할 수는 없지만 젊은 사람들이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 종목을. 개미가 한번 대봐야 될 거. 대저 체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나는 다 체험을 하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똑같아. 사는 게 똑같다고요. 사는 게. 그래서 본머스전 제가 다시 얘기합니다. 볼거리 하나야. 볼거리 하나.
중앙 수비에 누가 오느냐. 그게 중요해요. 뭐, 이제, 뭐, 그래도 중앙 공비에서 손흥민을 쓸 수 있지만, 그거를 한 보는 것도 재미있고, 어떤 선수를, 그 다음에 어떤 선수가 기용되는 건 프론트의 얘기야. 프론트가 새 감독한테 허위 보고를 안 하면 돼. 허위 보고. 자, 걔 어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걔가 별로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런 게 종종 있잖아. 넣었는데 전반전에 나온 애가 있어. 허벅지 이렇게 잡고, 그러면 그 허위 보고한 거 아니야. 그놈이 그점, 걔가 갑자기 그럴 리가 없지. 이름값으로 걔를 선발에 세우면 안 된다는 게 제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항상 뭐예요? 축구는 뛰는 종목이야. 정직한 운동이라니까. 그 전날까지 이놈이 괜찮은가 저놈이 괜찮은가 봐야 돼. 그 전날에는 열심히 뛰고 푹 자라. 오늘 푹 자야 돼. 어? 그 전날, 그 다음날 게임하지 말고 요거지 잔소리. 너 어제 나랑 그러니까 손흥민 그 아까 그 얘기 나오더라고. 지난 8년간 그 레전드가 얘기하던데 그 무슨 저기서 지난 8년간 여러분 런던 거리에서 손흥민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 그게 무슨 뜻이냐면 손흥민은 집밖에 모른다는 거야. 집, 구장, 나돌아다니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걔가 그러기 때문에 훌륭한 선수라는 거예요. 명심을 해야 돼. 만약에 자기 부모가 운동선수일 때는 이걸 지켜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하다니까. 뭐 어디서 타 팀에서 누구 데리고 와봤자 걔가 속이고 왔다가 여기 직구 뭐 이러고, 뭐 왼쪽 뭐 지나갖고 막 이러고 또 어디 올라와. 그게 은돔벨레 아니야, <laughs> 은돔벨레. 걔 엄청났는데 지금 헤매고 있잖아, 지금. 예. 뭐 이렇게 얘기 들고 본머스전에 뭐 얘기 잘 드렸으니까 이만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지금 뭐 분위기도 다 그런데 토요일 날 많은 사람들이 볼 것 같아요. 근데 뭐 다른 나라에서도 손흥민 주장을 달았기 때문에 여러 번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응원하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